네, 안녕하세요. 찬샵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일단 제가 머리를 잘랐어요. 머리를 잘랐는데 옆머리는 롱트림으로 잘랐고, 이제 윗머리는 제가 다음에 이제 slick back을 하기 위해서 좀 길게 남겨놓은 상태고, 네, 이렇게 해서 바버샵에서 머리를 하였습니다. 자, 지금 현재 머리는 젖어 있는 상태고요. 자, 첫 번째로 이제 제가 머리 스타일링을 셀프로 하는 방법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그냥 롤빗, 다이소에서도 파는 롤빗이 있어요. 롤빗 하고, 마무리 정리할 때 저는 꼬리빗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촘촘하게 할 수 있게 꼬리빗. 그 다음에 일단은 이제 제품이 있어야겠죠. 포마드 제품. 네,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그리고 포마드 제품은 이거는 총 세 개거든요. 제가 머리 스타일을 바꿀 때마다 여기에 머리 스타일에 맞게 사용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일단은 오늘 사용할 거는 이제 Extra Mega Hold, 좀 강력하게 잡아주는 걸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정말 제일 중요한 건 드라이기죠. 네, 드라이기랑 해서 이제 손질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마이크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드라이기는 약한 바람으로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은 머리를 말려줄게요. 네, 일단은 물기가 살짝 있을 정도로 머리를 말려주고요. 이거는 이제 정식적인 방법이 아닌 제 저만의 이제 셀프 방법이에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했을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일단 롤 브러쉬, 롤 브러쉬로 가르마를 먼저 천천히 나눠줄게요.
먼저 가르마를 이렇게 나눴죠. 먼저 나눈 다음에, 자, 여기에서 이제 드라이기랑 롤브러쉬랑 같이 들어갈 거예요. 어, 같이 나오기 힘드네. 네, 이렇게. 그리고 자, 저는 항상 첫 번째로 이쪽 부분을 잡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왜냐하면 아래쪽을 잡고 나면 위에 쪽 하기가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개인적 의견입니다. 자, 여기에서 아래로 내리셨다가 살짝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바람을 한 번, 두 번, 세 번 잡아주시고, 자, 천천히 빼주세요. 빼실 때 그냥 이렇게 똑 빼시면 자국 남아요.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 하고 앞쪽 부분 하나, 둘, 셋. 네. 자, 이제 보시면 약간의 볼륨이 생겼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 잡아줬으니까 위쪽을 잡아줘야 되겠죠. 이쪽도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고 항상 빼실 때는 굴려서 빼주세요. 그러면 보이시죠? 안 한 부분, 한 부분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자, 여기에서 맨 윗부분은 한 번만 잡아주시는데요. 여기 앞부분 한 번 잡아주시고, 자, 여기 중간 부분 들어갈 거예요. 중간 부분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두 번, 세 번 잡아주시고, 빼실 때는 항상 굴려서. 자, 그리고 여기 중간 부분은 두 번 잡아줄 거예요. 뒤쪽이랑 연결될 수 있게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에서 굴려서 똑같이 빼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잡은 거랑 두 번째 잡은 거 하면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 이 부분 잡아줘야 되겠죠? 앞부분 한 번, 두 번, 세 번 잡아주시고, 조금 쉬었다가 굴려서 빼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키고 두 번째까지 한 번 더.
세 번. 자, 해주시고 천천히 한 번 더 빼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번은 한 번 더 세 번째 끝까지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잡아주시고 천천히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 여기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약간 사선이 오죠. 그리고 이제 앞부분이죠. 앞부분은 여기 했던 거랑 똑같아요. 자, 여기도 앞부분 하나, 둘, 셋. 여기에서 잡으실 때 첫 번째는 항상 짧게 잡아주세요. 하고 돌려서 빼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약간 자국 나서 보죠. 이제 두 번째 하실 때는 여기 조금 더 올리셔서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잡고 그대로 올려주시고, 자, 마찬가지로 세 번째를 잡을 건데요. 세 번째는 끝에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끝에 굴려주시고, 자, 보시면 이렇게 잘 나오죠. 자, 여기에서는 이쪽이랑 같이 붙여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여기 옆머리 라인에서 여기 끝 모서리 있잖아요. 여기에 롤브러쉬 끝부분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대로 올려주시고 한 번, 두 번, 세 번. 자, 항상 첫 번째는 짧게 잡아주시고 굴려주시고, 자, 두 번째 조금 더 올려서 하나, 둘, 셋 잡고 굴려주시고, 자, 세 번째도 끝까지 올려주시고 하나, 둘, 셋 굴려주시고, 자, 이렇게 세 번 잡아주시면 확실히 머리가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머리 손질을 할 때 포마드 먼저 바르시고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드라이기를 하고 이렇게 모양을 잡았을 때 제품을 발랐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법을 되게 편하게 생각하고 되게 애용하는 방법이거든요. 자, 오늘 바를 거는 이 제품. 음, 네. 이 제품인데 엑스트라 메가홀드. 이 제품을 좀 썼어요. 마음에 들어가지고 썼는데, 향은 옛날에 이제 짝쿵, 짝꿍이라는 두 가지 맛 사탕이 있어요. 근데 딸기 맛하고 포도 맛이 있는데 거기에서 포도맛 냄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포마드 결정할 때 항상 냄새를 제일 중요시하기 때문에 냄새랑 두 번째 발림성, 그리고 세 번째 고정력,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데요. 향은 저는 마음에 들어요. 일단 달달한 향이라 해서 저는 만족을 합니다.
자, 일단 발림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약간 이렇게 묽게 돼 있습니다. 발리는 것도 되게 잘 발릴 것 같은데요. 자, 네, 이렇게 손바닥에 잘 안 보이시죠? <laughs> 네. 자, 이렇게 손바닥에 잘 펴줘서 앞머리 바르실 때나 손가락 사이사이에 있는 걸로만 발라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앞머리에 너무 많이 바르면 떡지기 때문에 저는 손가락 사이사이, 자, 이렇게 갈고리형 했을 때 이렇게 하시면 손바닥은 안 묻히고 손가락 사이로 그냥 딱 묻혀집니다. 하시면 네, 이렇게 되고요. 자, 롱트림이다 보니까 옆머리도 쭉 눌러줘야 돼요. 여기에서 손바닥에 있는 거를 쭉 뒤로 빼주세요. 하고 옆에도 살짝 묻혀주시고, 자, 이쪽도 똑같이 손바닥에 있는 걸로 최대한 뒤로 쫙 넘겨주시고 붙여주시고, 자, 하고 나머지 있는 걸로 위에 다 잘 골고루 이렇게 좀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안 발렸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가르마, 아래 한번, 뒤로 한번, 중간 가르마 한번, 뒤에 한번 이렇게 해서 다시 뒤로 넘겨줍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손바닥으로 묻힌 데는 되게 광이 나요. 많이 뭉쳐있다는 얘기예요. 많이 뭉쳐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에서 그냥 빗으로 빗질하는 방법이 있어요. 최대한 많이 빗질해서 이렇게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드라이기랑 이제 빗이랑 이용해서 한 번에 풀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포마드 자체가 열에 좀 약하다 보니까 잘 녹아요. 그래서 드라이기랑 같이 하면 최대한 빨리 녹일 수 있고 조금 더 빠르게 이제 손질을 할 수 있다는 점. 근데 오늘은 롱트림이라서 이제 빗질을 계속 이렇게 하면서 모양을 잡아줄게요. 롱트림일 때 옆머리가 아예 그냥 뒤로 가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컴퍼스 굴리듯이 한 번, 두 번, 세 번 쭉, 쭉. 뒷머리는 안 보이니까 최대한 보이는 데까지 빗질을 해주시겠다. 이쪽도 동일하게 굴려서 그리고 앞머리는 이렇게 위쪽으로. 자, 앞머리를 먼저 빗고, 자, 옆머리를 그냥 눌러서 빗질 해주세요. 눌러서 빗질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저희가 열심히 처음에 드라이기 한 거 있죠? 드라이기 처음 한 거는 남아있기 때문에 그대로 위로 떠서 올려주세요. 위로 떠서 올려주시고 위에 얹혀준다는 생각으로. 자, 저는 모발이 얇기 때문에 좀 뜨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올려줄게요. 하실 때 뒤에서 이걸 다 빗는 게 아니고요. 여기 딱 꽂아서 그대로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앞머리 하실 때는. 자, 하면 여기 아까보단 볼륨감이 확실히 조금 살았죠? 뒤에 빛이 세가지고. <laughs> 자, 보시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제 손질을 하실 때 빗질도 중요하지만 처음에 저는 드라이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드라이기만 잘 잡아주셔도 유지력은 되게 오래 간다 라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혼자 개인적인 이제 손질법이다 보니까 이게 정석은 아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나오니까 어 뭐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조금 응용을 해보시면 조금 더 손쉽게 손, 어, 손질을 하실 수 있지 않냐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롱트림하고 위에는 약간의 사이, 이제 위에 머리는 사이드 파트로 손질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